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원펀맨 시리즈에 등장하는 역사상 최악이자 최강의 괴물 보로스가 만약 사이타마를 좋아하지 않았다면 과연 어떤 전개가 펼쳐졌을지 한번 예상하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작중 보여준 보로스의 강함을 기반으로 예측 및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보로스, 원펀맨 역사상 최강의 빌런이자 간지의 대명사로 불리우는 존재. 타고난 피지컬과 신체 에너지, 그리고 감각적인 전투 센스는 그로 하여금 암흑 도적단 다크매터의 수장을 넘어 전 우주의 패자의 자리를 넘을 정도로 실로 엄청난 힘과 능력으로 그 이름을 전 우주에 떨친 무시무시한 존재였는데요. 하지만 그의 광기 어린 질주는 그가 전혀 예상치 못한 작은 별, 지구에서 멈추고 말았는데, 이 보로스는 지구에서 그 힘을 채 뽐내기도 전에 이 대머리 망토를 만나 초장부터 자신의 모든 전력을 쏟아부음과 동시에 사이타마를 단순한 킥 한 방에 달로 날려버리기도 하는 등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능력들을 전부 쏟아부었지만 결국 작중한정 사이타마를 제외한 지구의 그 누구에게도 힘을 보여주지 못한 채 작가와도 같은 힘을 가진 사이타마에게 지워지고 말았는데요. 그렇다면 오늘은 이 보로스가 만약 사이타마를 좋아하지 않고, 아니 사이타마가 없는 지구에 안착했다고 치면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났을지 시나리오로 한번 분석하고 알아보겠습니다. 작중 첫 전개는 원작의 내용과 마찬가지로 거대한 보로스 우주선과 함께 내려온 다크매터의 강력한 삼전사의 일원인 메르자르 가르드를 상대로 S급 히어로 군단은 고전의 고전을 거듭하며 전투하기를 반복, 점차 이 괴물을 몰아붙이기 시작하더니 이내 금속 배트가 이 괴물의 약점을 간파, 이를 없애버리는데 성공하게 됩니다. 이에 다크매터의 지휘부 및 게르간 슈퍼는 같은 삼전사인 메르자르 가르드의 사망 소식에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이내 정신을 다잡은 그는 히어로들에게 융단 폭격과 더불어 함선에 장착된 다양한 무기들로 히어로들을 없애려 시도하지만 이 역시 지구상 최강의 염동력자인 타츠마키에 의해 전부 파괴되어 버렸고 오히려 그녀의 능력에 되려 당하는 꼴이 만들어지는데요. 그렇게 타츠마키가 신나게 우주선을 때려 부수느라 정신이 팔린 그 순간 어딘가 익숙한 실루엣의 존재가 우주선에서 내려오기 시작하는데 그는 바로 사이타마에게 등장한 지 약 십오 초 만에 사망했었던 비운의 존재 그로리버스였습니다. 이 그로리버스는 등장과 동시에 자신이 가진 약 스무 가지의 살인기를 이용하여 히어로들을 맹공격함과 동시에 전장을 흔들어 놓기 시작. 메르자르 가르드와는 또 다른 매력을 선보이는 이 그로리버스의 공격은 전투 초기 히어로들을 당황케 하며 연신 고전시키는 면모를 보이는데요.
하지만 이 그로리 버스 또한 용급 중, 중상위급의 강함이 결국 한계이기에 실버팽, 아토믹 사무라이 등 S급 최상위 전력이 포함된 이 히어로 군단을 홀로 상대하기란 상당히 힘들 것으로 보여지며, 더군다나 메르자르 가르드처럼 순식간에 치유되는 자연 치유력도 없는 것으로 보여지기에 이 히어로 군단과 적당한 싸움을 보여주다 타츠마키의 등장과 동시에 온몸이 갈라지며 찢겨 죽어버리고 맙니다. 이에 게르간 슈프는 메르자르 가르드에 이은 그로리버스의 죽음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되고, 곧이어 히어로 군단은 승기를 잡았다고 판단, 나머지 내부의 위협을 깔끔히 없애기 위해 보로스 전함의 내부로 침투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렇듯 자신의 최상위 삼전사 중 두 명이 죽었음에도 불구하고 보로스는 자신의 자리에 정지한 채 움직임을 보이지 않으며 그저 상황을 관망할 뿐이었으며, 이에 수많은 침입자들이 들어와 우주선을 박살내고 있는 현시점, 더 이상 선택의 여지가 없던 이 게르간 슈프가 이내 히어로들의 앞으로 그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원작에서 사이타마에게 머리가 두 동강이 나버린 불쌍한 문어 스타일과는 정반대로 자칭 우주 최강의 염동술사라 칭하던 이 게르간 슈프의 강함은 여지껏 나온 삼 전사들보다도 더 까다롭고 정교하며 강력한 것이었는데, 중력을 조종하여 대지를 뒤흔드는 공격과 더불어 아광속의 속도로 던져대는 수많은 돌부리들은 기존 강했지만 어찌어찌 치술로 비벼볼 수 있었던 메르자르 가르드와 그로리 버스보다 훨씬 까다롭고 상대하기 어려워 히어로 군단은 고전의 고전을 면치 못하는데요. 곧이어 이 타츠마키가 전장에 도착하게 되는데, 이 게르간 슈프는 타츠마키의 외형을 보고 아, 그냥 잡몹이다 싶어 단순하게 처리할 수 있겠다 싶었지만 그녀의 압도적인 염동력 출력과 능력은 가히 게르간 슈프 그 자신을 웃돌 정도로 강력했으며, 이러한 그녀의 엄청난 능력에 점차 평정심을 잃어가던 이 불쌍한 문어는 곧이어 이어진 히어로들의 다굴에 패배하여 제거되어 버립니다. 한편 상석에 정좌하여 모든 상황을 유심히 살펴보던 보로스는 이내 의자에서 일어나 히어로들에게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하였고, 보로스 함선의 지휘부를 박살낸 히어로들은 그렇게 이겼다는 승리감이 도취된 채 여유롭게 함선의 내부를 구경하던 그 순간 자신들을 향해 다가오는 인기척에 고개를 돌리는데, 그곳에는 어느 순간 도달했는지도 모르는 거대한 눈을 가진 존재가 그들을 지그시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이에 금속 배트는 보스도 잡은 마당에 빨리 나가서 밥이라도 먹고 싶은 마음에 단신으로 보로스에게 곧바로 달려들지만 곧바로 보이지도 않는 공격에 온몸이 망신창이가 되며 한방에 케이오 당해버립니다. 이렇듯 일순간에 지나간 믿지 못할 일에 몇 초간의 기나긴 정적이 흐르더니 이내 자신들의 앞에 있는 이 존재가 막판 보스임을 직감, 히어로들은 곧바로 전투태세에 돌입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곧이어 제노스의 융단 폭격과 더불어 타츠마키의 원거리 공격이 보로스를 강타하지만 그는 마치 지루하다는 듯 어떠한 반격도 하지 않고 있었고, 이내 실버팽의 유수함 세콘과 초합금 쿠로비카리의 초합금 바주카를 연타로 맞은 보로스는 이내 이곳에 자신의 적수가 없다는 것을 직감, 곧이어 그 스스로 갑옷을 벗어 그 힘을 해방하여 순식간에 보로스 함선에 올라탄 히어로들을 반빈사 상태로 만들어 버립니다. 이에 깜짝 놀란 타츠마키는 자칫하면 인류 전체가 멸망할 수 있다고 판단, 자신의 모든 염동력을 집중시켜 보로스를 아예 찌끄러뜨리려 시도하지만 보로스는 보로스, 그는 타츠마키에게 다른 애송이들보단 훨씬 낫다는 말을 끝으로 자신의 몸의 출력을 일순간 극대화, 이내 몸의 출력을 드높인 보로스의 강력한 드롭킥을 시작으로 빗발치는 보로스의 사정없는 연타에 엄청난 데미지를 입은 타츠마키는 상당한 출혈과 함께 그대로 전투 불가 상태로 전락해버리고 맙니다. 이후 눈앞의 위협을 자신의 힘만으로 모두 없애버린 보로스는 크게 한숨을 내쉬고는 예언 따위 믿을 것이 못된다 말하며 지구의 모든 것들을 마무리하기 위해 지상으로 강림한 그 순간 보로스의 뒤로 포탈이 열리기 시작하더니 S급 일 위이자 인류 최강의 사나이 블래스트가 등장합니다. 곧이어 이 블래스트의 범상치 않은 기운을 느낀 보로스는 어쩌면 예언이 맞을 수도 라는 말과 한껏 기대감 섞인 표정으로 타츠마키 때와 동일한 패턴의 공격으로 이 블래스트를 시험하는데, 보로스의 촉감대로 블래스트는 공격을 받아내는 것도 모자라 반격마저 하는 면모를 보였고, 이에 보로스는 그에게 엄청난 흥미를 보이게 되는데, 블래스트 또한 상상 이상의 엄청난 힘을 가진 보로스에 꽤나 당황하는 동시에 자신이 아니면 막을 수 없다는 사명감과 각오로 전투에 임하게 되는데요. 곧이어 보로스는 자신의 주전력인 메테오릭 버스트를 해방, 이것도 막아보라는 표어와 함께 블래스트를 몰아붙이기 시작하였고, 블래스트 또한 슈트의 limiter를 전부 해제시키며 처절한 사투를 이어가는데, 그 둘의 싸움은 가히 온 천지를 불바다로 만들고 또 진동시키며 몇 분 동안이나 웅장한 전투를 이어나가는데요. 이윽고 메테오릭 버스트의 엄청난 위력에 점차 수세에 몰리던 블래스트는 이내 금기된 힘에까지 손을 벌려 전력의 전력을 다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에 보로스 또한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으며 블래스트에게 근래 싸웠던 존재 중 가장 강력하다고 이야기하기도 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렇듯 자신의 모든 것을 내걸고 지구와 인류를 필사적으로 사수하려던 블래스트였지만 점차 높아져만 가는 보로스의 출력에 점점 데미지가 쌓이기 시작하더니 이내 보로스의 일명 강력한 달키간방에 블래스트 또한 사방으로 피를 토해내며 패배하고 맙니다. 이에 보로스 또한 승리하긴 하였지만 일순간 방출한 엄청난 신체 에너지에 상당한 체력을 소모한 듯 숨을 헐떡이는 모습을 보이는데, 이에 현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던 히어로계의 흑막의 대표주자 메탈라이트와 괴인협회의 찐 실세 사이코스와 그 무리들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괴인들의 왕인 그와 함께.
뭐 간략하게 요약해보자면 이 보로스의 최상위 삼 전사들, 다시 말해 게르간 슈프나 메르자르 가르드, 그로리 버스 같은 경우는 잘 쳐봐야 용급 중위, 중상위권으로 판단되며 이에 따라 S급 최상위, 실버펜과 쿠로비카리, 아토믹이 있는 히어로 군단이 어찌저찌해서 이길 수 있을 것이라 예측되지만 이 보로스에는 방금 언급했던 히어로 군단들과 더불어 타츠마키까지도 그렇게 큰 활약을 보이지 못하고 순삭당할 가능성이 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하지만 타츠마키까지 구해내는 S급 일 위 최강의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블래스트는 기존의 히어로들보단 얘기가 좀 달라지는데, 비록 전개상 그의 능력이 자세하게 나온 것은 없지만 S급 일 위 차원전쟁의 선구자라는 점으로 비추어 보아 상당한 강자일 것으로 예측되며, 그렇기에 힘을 해방한 보로스에게도 어느 정도는 비빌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지만 그가 사이타마처럼 인간의 범주를 아득히 벗어나지 않았다면 결국은 패배할 것이라 사료됩니다. 뭐 가로우야 당시 금속 배트에게도 죽을 뻔했던 S급 중하위 수준의 인간이었으니 이분께 스치기만 했어도 바로 끔살 당했을 것이고, 보로스에게 문제는 결국 엄청난 전력을 소유 중인 메탈라이트와 수많은 괴인 전력을 보유한 괴인협회인데, 뭐 보로스가 분선표에프 한번 쓰면 깔끔하게 청소되긴 하겠지만 스토리의 전개를 위해서 그건 뒤로 제쳐두고 그럴싸한 스토리를 예측하여 이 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